자, 문제 읽으면 가로의 길이가 16, 세로의 길이가 10. 가로로 폭이 x, 세로로 폭이 3m인 길을 제한 땅의 넓이가 78이래. 자, 그러면 우리 요 친구들 그냥 요렇게 붙이고 얘를 위로 붙여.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는 거야. 그러면 사실 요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되고 이게 요렇게 돼요. 이렇게 길이 뚫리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요 친구만 푸른색의 넓이고 여기가 뚫린 거야. 사실은 이게 x가 되고 여기가 지금 3이 되는 거야. 여긴 당연히 10이겠지. 그러면 이 전체 길이가 16이었다? 그럼 여기 길이는 13이 되겠지. 그래서 10 곱하기 16, 즉 가로 곱하기 세로 이 전체에서, 그지? 누굴 빼주는 거야? 빼기 이 나 있는 도로를 빼주면 되겠죠. 이 도로. 여기 도로를 한번 빼주고 여기 도로를 한번 빼주면 되겠잖아. 그럼 색칠된 넓이만 78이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16 곱하기 x, 요거는 어디 사각형 넓이? X 곱하기 16 하면 여기 사각형 넓이가 얘야. 그치? 그 다음에 여기까지 뺐으니까 요렇게가 답인 거지. 그래서 요거는 얼마일까? 넓이가? 여기가 3이죠? 그래서 빼기 3 곱하기 높이가 10 빼기 x가 되겠네. 그쵸? 그래서 요거가 지금 78이라는 거야. 그래서 160 빼기 16x. 자, 분배 법칙 하셔서 마이너스 30 플러스 3x는 78이다 라고 하네요. 그래서 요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13x는 요거 130이죠? 마이너스 130 더하기 78. 나도 계산해야지. 78에서 빼면 얼마야? 130, 130이구나. 선생님 잘못했다. 130에서 78을 빼주면 2, 3, 2, 10 꺼주면 5, 52네요. X가 그래서 50, 13x가 52. 그러면 따라서 x가 얼마? 4가 되겠네요. 그래서 x는 4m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네요.